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블로그 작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저는 엣지 인터넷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엣지를 실행하시고요. 첫 번째 네이버에 먼저 접속을 합니다. 다른 거 뜨면은 일단 네이버라고 검색을 하신 다음에 네이버로 접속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이디 비밀번호 넘는 곳에 로그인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저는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죠? 네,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블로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메뉴가 메일, 카페, 블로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여기 블로그라는 것을 클릭을 합니다. 자, 블로그를 클릭하시고요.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광고창은 닫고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여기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여기에 내 블로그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내 블로그. 네, 내 블로그를 클릭합니다. 자, 저는 이제 한번 샘플로 잠깐 만들었는데 처음서부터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없으신 분들은 기본 블로그로 만드시겠습니까? 이렇게 뭐 메시지가 뜨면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이 처음에 접속하시게 되면 여기 뭐 새 글 입력하기가 하나 뜰 거예요. 자, 하나씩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왼쪽에서 관리 통계라는 것을 먼저 찾으셔야 돼요. 화면을 좀 키우고 하겠습니다. 네, 왼쪽에서 관리 통계라는 것을 찾으시면 됩니다. 관리 통계, 관리를 들어가십니다. 자, 처음에 왼쪽에서 뭘 들어간다? 관리를 들어갑니다. 자, 관리해 보시면은 여기 이제 처음서부터 기본 설정이 있어요. 기본 설정, 여기 이제 뭐 개인으로 되어 있고 블로그명은 한 번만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으로 일단 오는 거고요. 요게 아이디예요. 아이디가 일단 기본으로 오는데 변경은 뒤에 요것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만. 앞에 오는 거는 똑같고 요게 뒤에 있는 name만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뭐 변경하실 분들은 변경해도 되는데 기본은 아이디를 따라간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블로그명은 이제 본인이 뭐 하고 싶은 블로그를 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상호를 한번 써봤습니다. 상호를 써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여기다 하고 싶은 블로그 내 명칭을 쓰시면 됩니다. 25자까지 쓸 수가 있고요. 자, 별명은 자기 애칭을 10자 이하로 씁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소개를 적으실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밑에다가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음 여기 이제 분류, 내 분류가 어디 쪽인지를 골라야 됩니다. 저는 컴퓨터 쪽으로 해서 IT 컴퓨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로그 프로필 이미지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컴퓨터상에서 보이는 이미지고, 요건 모바일 커버, 요건 핸드폰에서 접속했을 때 이렇게 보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등록 단추를 눌러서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이렇게 찾아보기를 해서 찾을 수가 있는데, 이게 사진 파일이어야 돼요. 사진 파일. 네, 이렇게 해서 찾아보기를 누르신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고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미리 다운을 받아 놓으셔야 됩니다. 저는 요걸로 한번 바꿔볼까요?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변경된 게 있고요. 얘가 좀 크네. 그럼 작은 걸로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핸드폰 모바일 커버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클릭하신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사진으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지금 그러면 다운, 이거는 미리 다운을 받으셔야 되는데, 사진을 여러분들이 받으실 때는 자, 창을 하나 띄워서요. 창을 하나 띄워서 여기 십자가 단추가 누르면 창이 하나 열립니다. 여기서 네이버에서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곳이 픽사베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픽사베이. 자, 일단 픽사베이 들어오신 김에 미리 한번 받아볼게요. 뭘 받으실 거냐면, 여기 지금 일단 확인을 제가 해볼게요. 여기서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처음에 들어가는 커버, 요 커버 이미지가 있습니다. 커버 이미지랑 지금 이제 모바일 들어가는 걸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픽사베이에서 여기 일러스트레이션으로 되어 있으면 요거를 all image로 바꿉니다. All image. 자, 자기 주제와 관련된 걸로 씁니다. 예를 들면 커피면 커피, 뭐 저 같은 경우는 사무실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뭐 전원주택이면 전원주택. 그래서 자기가 블로그를 어떤 용도로 꾸미고 싶은지를 먼저 결정해서 이렇게 검색을 하면 쭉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받으시면 돼요. 뭐 이런 것도 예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마음에 드는 거 일단 지금 하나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요걸로 일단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누르시고요. 다운로드를 클릭을 합니다. 다운로드. 지금은 1280 곱하기 853 요걸로 받아볼게요. 다운로드. 그래서 다운로드를 누르시고 다운로드를 또 한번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럼 다운이 됐죠? 자, 요거 저는 이제 미리 요거를 받아놨는데요. 뒤로 가서 얘랑 지금 어떤 걸 받았냐면 이것도 받아봤고요.
다음 또 이것도 한번 지금 받은 게 이거예요. 요거. 그래서 사진은 메인 커버를 쓸 것까지 미리 한 두세 장 미리 받아 놓습니다. 뒤로 가면 쭉 내려가시면 뭐 이런 것도 괜찮네. 네. 이것도 괜찮은데요. 이걸로 한번 받아볼까요? 네, 사진을 이렇게 받아놓고 뒤로 가면서 받아놓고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넥스트 페이지를 이용해서 쭉 훑어보시면서 사진을 한 3장 정도를 받아봅니다. 3장 정도를 받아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최소화를 시켜서 작업을 쉽게 하려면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다가 폴더를 만드셔도 되는데 지금은 제가 일단 문서라는 곳에다가 여기다가 이거는 하고 지울게요. 이거는 저는 오른쪽 단추를 누르고 마우스 우클릭, 새로 만들기, 그 다음에 여기다가 블로그 연습이라는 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연습. 네, 이걸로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 다음 자기가 다운받았던 사진을 일로 옮겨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 컴퓨터에서 좀 전에 받았던 게 다운로드라는 곳에 있어요. 다운로드. 지금 받은 게 제가 이렇게 4개를 한번 받아봤습니다. 4개를 컨트롤 C 복사, 컨트롤 키하고 C자를 누르면 복사가 됩니다. 복사해서 여기다 찍고 컨트롤 V 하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하나가 안 들어왔네요. 자, 그 다음 여기 최소화 시키고요. 여기서 이제 다시 일로 와서 자, 밑에 관리 통계로 아까 들어갔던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관리 통계에서 지금 이제 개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이디, 일대일컴퓨터교실, 닉네임. 그 다음에 요것도 모바일 커버도 찾아보기 누른 다음에 아까 다운받았던 문서에서 블로그 연습방, 그 다음에 이렇게 요거는 뭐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확인. 그러면 핸드폰에서는 요 화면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고요. 자, 다음 여기 기본 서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기본 서체를 미리 요거를 등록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글씨를 쓸 때 이 글씨로 바로 나와요. 글씨를 쓸 때 색상도 미리 정할 수가 있고 크기도 미리 정할 수가 있는데 글씨체를 자기가 미리 쓰고 싶은 채로 지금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데 저는 요 채로 지금 해놨고요. 크기는 기본 19포인트로 해놨습니다. 행간은 180, 정렬은 왼쪽 정렬로 해놨어요. 네, 요것도 미리 해놓으시면 저랑 똑같이 안 하셔도 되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해서 그때그때 확인을 해야지 적용이 돼요.
자, 기본 설정이 다 끝났으면 이번에는 꾸미기 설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꾸미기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자, 꾸미기는 이제 스킨이라 해서 바깥에 있는 이제 배경 꾸미기를 할 수가 있어요. 스킨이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는 지금 요걸로 한번 해봤습니다. 옐로우 라인 요렇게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한번 꾸며봤고, 색이 좀 칙칙하다 싶으면은 다시 눌러서 옆에 거를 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쭉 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걸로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뒤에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보시고 예쁜 걸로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초록색도 괜찮은데 요걸로도 한번 바꿔볼까요? 아, 근데 위에가 마음에 안 드네요. 오늘 나무. 자, 네, 천천히 보시면서 분위기를 일단 자기가 어떤 풍으로 꾸미실지를 보시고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뭐 이거는 그때그때마다 변경할 수가 있는데 톤을 한번 결정하시면 이 분위기에 맞춰서 만들기 때문에요. 처음에 하실 때 잘 고르시기 바랍니다. 얘로 한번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죠. 이것도 그냥 뭐 무난하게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이걸로 그냥 해서 바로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확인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일단 이렇게 껍데기만 만들어 봤고요. 바꾸실 거면 관리 들어가신 다음에 다시 꾸미기 설정에서 여기서 보시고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괜찮으니까 옐로우 라인으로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바로 적용 누르시고요. 네, 저는 요걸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관리 통계 다시 가시면, 자, 꾸미기 설정에서 지금 스킨은 지금 골랐죠. 그 다음에 여기 레이아웃이라고 있습니다. 레이아웃. 자, 레이아웃이 배치하다, 균형 있게 정렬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레이아웃에 들어가시면, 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얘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 이제 프로필 영역 나오는 위치가 있는데 보통 요거를 많이 쓰는데요. 얘를 쓰게 되면 이렇게 위치가 바뀌어요. 이쪽 방향으로. 얘를 누르게 되면 네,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보통 많이 쓰는 게 하나하나 눌러보시면 되긴 되는데 보통 첫 번째 거를 무난하게 많이 쓴다. 만약에 나는 사이드를 양쪽으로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얘로 하면 돼요. 세 번째 거 이거 요걸 하게 되면 여기 사이드가 양쪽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나하나 눌러보시면 어떻게 변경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지금은 첫 번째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중앙 넓게로 되어 있고요. 타이틀은 사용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웃 블로그도 기본 체크되어 있고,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은 사업자를 체크하시고 에디터 들어가서 수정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뭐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쓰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다 한 다음에 적용을 합니다. 네, 꼭 적용을 하셔야 돼요. 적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시 관리 통계. 무조건 관리 통계로 가시면 돼요. 자, 꾸미기 설정, 레이아웃 설정까지 끝났죠. 레이아웃까지 끝났으면 다시 꾸미기 설정에서 이번에는 세부 디자인을 누릅니다. 세부적으로 꾸미겠다. 자, 여기에서 스킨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은 이건 안 할 건데, 스킨을 하게 되면 뒷배경을 자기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뒷배경을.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누르면 스킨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또 안에 디자인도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바꾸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이것도 단풍잎도 괜찮은데요. 또 안에 스킨을 바꾸고 싶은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킨을 바꿀 수가 있는데, 저는 여기다 이제 대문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 거예요. 네, 이렇게 한번 천천히 눌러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스킨 원래대로 하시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나무, 대나무 풍도 이렇게 무난하게 뒷배경이 이렇게 깔리는데요. 뭐 나쁘진 않은데, 아까 거에서 기본 스킨으로 그냥 쓰실 분들은 기본 스킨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에서 다른 스킨을 골라서 쓰실 분들은 다른 스킨으로 골라서 쓰셔도 돼요. 도시 배경인데 뒤에가 검정색이네요. 그냥 깔끔하게 그냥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타이틀. 타이틀은 저희가 좀 전에 다운받았던 걸 해볼 건데, 얘가 일단 기본 사이즈를 지정하셔야 돼요. 높이를 한 350 정도를 일단 줘볼게요. 높이 350 정도. 이건 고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직접 등록을 들어갑니다. 직접 등록. 직접 등록에서 파일 등록. 그래서 다운받았던 거. 저는 문서에 블로그 연습이라고 바로 아까 다운받았던 경로가 바로 뜨네요. 여러분들이 안 되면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경로로 들어와야 되고요. 지금은 얘를 누르면 네, 이렇게 바로 보이는데요. 이거 말고 제가 하나 아까 받았던 게 안 들어왔어요. 다시 한번 다운로드해서 요거를 받았는데 복사해서 요거는 아까 픽사베이에서 미리 받으시면 됩니다. 네, 픽사베이에서 미리 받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직접 등록해서 파일 등록으로 한다. 자, 그래서 제가 요것도 받아놨거든요. 이렇게. 자, 그럼 높이가 좀 잘렸죠. 그러면 얘를 높이를 요걸로 조정해서 이렇게 살짝살짝 내려가면서 어디까지 보이게 할 건지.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만 이렇게 보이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높이를 좀 줄여서 키보드까지만 하고요. 그 다음에 글씨가 아까 1대1 컴퓨터 교실이라고 하는 거를 기본 설정에서 썼어요. 그게 나오는데 저는 이걸 가운데로 옮기고 싶어요. 그러면 얘를 눌러서 여기 보시면 정렬하는 곳이 있습니다. 색상하고, 자, 얘를 가운데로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고요. 글자 색도 자기가 원하는 색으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고요. 글꼴도 자기가 좋아하는 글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 글꼴만 지원이 되네요. 여기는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 네이버 메뉴. 네이버 메뉴를 누르면 네이버 메뉴는 지금 여기 상단에 표시되는 요거를 말합니다. 요거를 여기서 색상을 이런 식으로 눌러보면 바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요게 마음에 드네요. 이게 뒤에 종류가 되게 많아서 하나하나 보시면서 적용을 해 보셔야 돼요. 자, 어떤 분이 질문했는데 나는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데 색상이 다른 걸로 하고 싶다. 그럼 밑에 글자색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세부 조정이 다 가능하다. 네, 여기서 기본만 쓰셔도 가장 예쁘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 다음 블로그 메뉴는 여기 밑에 들어가는 요거예요. 요거 블로그 메뉴. 여러분들은 지금 블로그만 있는데 여기 추가하는 거를 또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일단 블로그 메뉴도 이렇게 보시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마음에 안 들 때는 한 번 했는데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블로그 메뉴 원래대로를 누르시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보시고 천천히 보시면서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거를 한번 하나씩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종류가 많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걸로 바로 쓰셔도 돼요. 요거는 투명한 거고요. 네, 일단 지금은 자, 마음에 드는 거를 그냥 아무거나 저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색상이 안 보여서 색상을 검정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바꿔봤고요. 전체 박스 같은 경우는 여기를 말합니다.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기 전체 박스가 이렇게 잡혀요. 이것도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돌아가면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눌러가면서 박스를 한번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테두리가 라인이 잡히는 것을 여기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 박스 이렇게 하나하나 보시면서 이렇게 눌러보셔야 돼요.
저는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그냥 뭐 자기가 일단 클릭해서 좋아하는 걸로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구성 박스. 구성 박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클릭해 보면요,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바뀝니다. 여기 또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구성 박스도 하나씩 눌러가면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밑에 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괜찮네요. 요걸로 저는 한번 해보고요. 다른 것도 이렇게 눌러가면서 이렇게 보셔야 돼요. 밖에 종류가 너무 많아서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그룹 박스. 그룹 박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안에 들어가는 박스를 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눌러보면 어디가 바뀌는지를 바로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요걸로 한번 해보고요. 다음 글 댓글 스타일 들어가 보면요. 여기서 요거 이제 여기 박스를 말하는 건데요. 요거는 약간 진하게 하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글씨를 썼을 때 뒷배경이 좀 진하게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럴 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런 거는 이렇게 투명한 거예요. 뒷배경이 투명. 네, 지금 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눌러가면서 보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검정색 톤으로 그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프로필. 자, 프로필은 요건데 이쪽에 있는 건데 여기도 종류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프로필도 보면서 이렇게 디자인을 보면서 꾸미시면 됩니다. 밑에 내용색도 바꿀 수가 있어서 하나하나 이렇게 눌러 보시면서 예쁜 걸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색상은 지금 여기 핑크색이 괜찮은데 내용이 안 보이면은 내용색을 좀 다른 색으로 좀 뭐 핑크색 진한 걸로 한번 해볼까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밑에 세부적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다음 RSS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요거 이제 밑에 들어가는 건데요. 요거는 크게 뭐 형식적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하셔도 되고, 그 다음 다 했으면은 적용을 합니다. 적용을 해서 내가 만든 스킨에 저장을 하시고요. 이름을 씁니다. 예를 들면 뭐 1, 뭐 이런 식으로 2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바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기존에 꾸몄던 거에서 다른 걸로 이렇게 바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얘로 한번 해볼게요. 얘로 한번 했다가 수정을 하게 되면 잠깐만요. 미리 보기를 했다가 바로 적용을 하게 되면 예전에 만들었던 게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로 바뀌죠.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가고 싶다. 그러면 관리에서 꾸미기 설정, 여기 사용 중인 스킨이 있고요. 세부 디자인에서 일단 여기를 적용을 하게 되면 내가 만든 스킨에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2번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요거 아까 만들었던 거 1번으로 바로 미리 보기를 했다가 이렇게 바로 적용을 누르면 바로 적용이 된다. 네, 이렇게 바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크기가 크네요. 줄여서. 자, 여기까지 디자인이 끝났고요. 첫째 시간에는 이렇게 폼 만드는 걸 해봤고, 두 번째 시간에는 카테고리라든가 안에 관리 이런 것까지 하고, 그 다음에 내용 쓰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